듣기 제1, 2부분 짧은 대화 및 긴 대화, 날씨 일기예보 편이 되겠는데요. 주제는 슈퍼컴이 되어보자 입니다. 보기를 보고 날씨를 예상해보자. 보기가 모두와 날씨와 관련된 표현이라면 녹음 지문 당연히 날씨에 관련된 내용일 것입니다. 보기의 표현이 들릴 때마다 하나씩 체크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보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A번 比较冷 비교적 춥다. B번에 很凉快 매우 시원하다. 很暖和 따뜻하다. D번에 下大雨 비가 많이 내린다. A, B, C, D가 전부 다 일기예보 관련 표현이기 때문에 보기만 딱 봐도 문제가 일기예보 관련 문제구나라는 걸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바로 난이도 상급의 어려운 내용의 형식이 되겠습니다. 읽어봤더니 날씨 일기예보와 관련된 어휘에 주의하자라고 나와 있어요. 날씨에 관련된 동사나 형용사 어휘가 대화에 언급될 경우에 보기와 같은 단어가 아닌 동의어나 반의어로 나올 수 있으니까 어휘에 주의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동의어와 반의어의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면 쉽게 틀릴 수 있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난이도 상급의 문제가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A번 很暖和 매우 따뜻하다. B번에 太冷了 너무 춥다. C번에 不太好 별로 좋지 않다. D번에 不知道 알 수 없다 라고 표현했어요. 자, 남자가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北京现在的天气怎么样? 북경의 현재 날씨는 어떠합니까? 물었더니 여자가 대답하기를 我们这儿 이곳은 跟首尔一样 서울과 같습니다. 不太冷 별로 춥지 않아요. 挺好的 굉장히 좋습니다. 라고 긍정적으로 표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B번과 C번은 부정적인 내용이고요. D번은 알 수 없다라고 언급했기 때문에 정답될 수 없으므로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해설 같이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여자의 말에서 不太冷이라는 표현이 현재 날씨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보기는 이와 같은 표현은 없었지만 A번 很暖和 따뜻하다가 정답이 된다. 이와 같이 부정부사나 반의어를 활용하여 의미를 갖게 만드는 동의어 표현이 시험에 자주 출제되므로 여러분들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날씨 얘기 일기예보 유형의 질문을 파악하자. 날씨 일기예보 유형의 질문 같은 경우에는 질문 자체에 여러분 일기예보 표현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周五天气怎么样? 금요일 날씨는 어떠한가? 今天天气怎么样? 오늘 날씨는 어떠한가? 男的觉得 남자가 생각하기에 中国的春雨 중국의 봄비는 어떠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대다수이고요. 어렵게 나올 때는 根据对话 대화를 근거로 다음 내용 중 正确 정확한 것은 이렇게 여러분 알 수 없게끔 어렵게 나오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날씨 일기예보에 자주 나오는 빈출 표현들을 잘 정리하신 후에 함께 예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1번 짧은 대화 편이 되겠는데요. A번 有大雾 안개가 많이 끼다. 下大雨 아이고, 下大雪 눈이 많이 내리다. C번에 有大风 바람이 많이 불다. D번에 下大雨 비가 많이 내리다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자, 눈, 비가 다 나왔네요. 이것도 한번 봐주시고요. 안개가 많이 있다. 그 다음에 바람이 많이 있다. 표현 잘 접목시켜서 한번 듣기 내용 듣고 정답 맞춰보겠습니다.
例题一。
天气预报说今天早上有大雾，你走高速不安全。
应该不会持续太久，我晚点出发。
问：今天早上天气怎么样？
듣기 내용 잘 들어보셨나요? 자, 여자가 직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듣기 대본 함께 볼게요. 天气预报说 일기예보에서 말하길 今天早上 오늘 아침에 有大雾 안개가 많이 끼었대요 라고 표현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언급된 표현과 관련 표현이 정답 몇 번? A번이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겠죠. 그 뒷문장 你走高速 고속도로로 가는 것은 不安全 안전하지 않습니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남자가 하는 말 应该 마땅히 不会持续太久 오래 지속되진 않을 겁니다. 我晚点出发 제가 천천히 조금 늦게 출발할게요 라고 표현했어요. 질문 확인했더니 今天早上天气怎么样 오늘 날씨는 어떠한가 직접적으로 표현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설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보기가 모두 날씨를 나타내는 표현이므로 듣기 내용에서는 날씨 표현들을 주의해서 들어야 합니다. 대화에서 안개를 언급했기 때문에 정답은 有大雾 안개가 많이 껴있다라는 A번임을 알 수 있다. 확인 가능하시죠? 두 번째 예제 보겠습니다. A번에 很冷 매우 춥다. B번에 刮风 바람이 불다. C번에 很好 매우 좋다. D번에 雨量很少 강우량이 적다 표현했습니다. 자, 듣기 지문 듣고 오겠습니다.
例题二。
天气预报说周五天气不错，咱们去看场电影吧。
只看电影太可惜了，不如先去户外运动一下，晚上再看电影。
行，那白天去公园划船怎么样？
好主意。
问：周五天气怎么样？
자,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이번에는 역시나 조금 어렵게 동의어 관련 문제가 나왔어요. 자, 여자가 한번 어떻게 언급했는지 듣기 대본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天气预报说 일기예보에서 말하길 周五天气 금요일 날씨가 不错 좋대요 라고 얘기했어요. 不错 좋다 괜찮다 라는 형용사 표현입니다. 咱们去看场电影吧 우리 영화 보러 갑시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날씨가 좋다라는 표현으로 A, B, C, D 중 정답 될 수 있는 거 정답 몇 번? 10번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很好와 不错는 서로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해설 한번 볼게요. 보기가 모두 날씨 관련 어휘입니다. 대화 중 언급된 不错 동의어로 쓰이는 표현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不错는 좋다, 괜찮다로 의미가 같은 很好가 정답이 된다. 그러므로 정답은 10번이다 라는 것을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남자가 언급한 표현 중에 중요한 표현이 있어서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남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只看电影, 단지 영화만 보는 것은 太可惜了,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不如 뭐뭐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이 표현, 이 표현 한번 정리해 볼 텐데요. A 不如 B 하게 되면요. B가 더 낫다 이런 뜻입니다. B가 더 낫다, B가 더 수러하다라는 표현이 됐는데요. 뭐가 더 낫다, 뭐가 더 수러하다 뒤에 B 내용을 읽어봤더니 先去户外 먼저 야외에 가서 运动一下 운동 좀 하고 晚上 저녁에 再看电影 영화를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뭐보다? 영화만 보는 것보다 이것이 더 낫다. 비교 표현 문제로 여러분들 이런 고정 표현들 한 번씩 익혀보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기예보 표현은 쉽게 나올 때는 A, B, C, D 보기가 전부 다 일기예보 표현이고요. 직접적으로 들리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어렵게 나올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고 동의어로 반의어나 혹은 부정부사를 표현해서 동의어의 정답으로 만들어주는 표현이 덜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표현들에 유의하시면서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